혁명 후 국민의 큰 기대를 모아오던 국토건설단이 지난 10일 창단식을 거행함으로써 정식으로 발족했습니다. 경제개발 5개년 계획에 따르는 여러가지 건설공사를 효과있게 수행할 국토건설단은 4개 지단 6개 분단에 39개 건설대로 편성되어 각 지단별로 건설사업을 담당할 것입니다. 그 동원 계획을 살펴보면 울산 공업지구 건설, 춘천댐 건설, 정선선 철도 건설, 경북선 철도 건설, 정선 예미간 산업도로 건설, 소양강댐 건설, 남강댐 건설, 섬진강댐 건설 등에 투입될 것입니다. 한 사람도 빠짐없이 온 국민이 피땀 흘려 일하는 날 우리는 보다 나은 삶을 누릴 수 있게 될 것입니다. 3월 25일 국토건설단 제1지단에서는 진주 남강댐 공사에 2080명의 건설원을 투입함으로써 군대 생활 대신 건설 작업을 도맡은 국토건설단이 그 임무를 수행하기 시작했습니다. 국토건설단원은 복무기간이 1년이며 군대와 똑같은 대우를 받게 되는데 우선 2주일 동안 군대 기본 훈련을 받고 막사의 환경 정리를 끝내고는 약 1개월 후부터 본격적인 건설 작업에 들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국가재건 최고회의 의장 박정희 장군은 7월 29일 멜로이 유엔군 총사령관과 함께 강원도 삼척지방의 국토건설사업 작업 현장을 시찰했습니다. 박정희 의장은 특히 삼척 탄광을 중심으로 한 산업도로 공사장을 돌보고 모진 더위를 무릅쓰고 작업에 열중하고 있는 근로대원들을 격려했습니다. 그런데 여기 근로대원들은 지난날에 이른바 깡패라는 과오를 회귀하고 새나라 건설의 터전에서 갱생의 길을 밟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황지리와 헐리의 탄광지대를 연결하는 새 도로가 오는 11월에 완성되면 동부지구 산업개발에 큰 도움이 이룩된다고 합니다.
내 나라 내 강토를 보다 쓸모있고 살기 좋은 곳으로 만들기 위해서 대국토건설 사업이 방방곡곡에서 활기를 띠고 있습니다. 우선 인천과 서울을 연결하는 고속도 도로가 놓여집니다. 위대한 전진을 목표로 하고 있는 박 대통령은 이 역사적 대국토건설 사업을 시작하면서
우리나라의 경제가 나날이 성장되어 나가고 경제 규모가 커지고 모든 분야가 지금 급속히 발전해 나가기 때문에 과거에 우리가 세워나왔던 이런 부분적인 계획 또는 이런 고식적인 계획 이거 가지고는 맞질 않는다 이겁니다. 따라서 국토 건설 계획에 대한 근본적인 계획을 다시 세워야 되겠다.
이렇게 해서 시작된 대국토 건설 사업은 자랑스럽고 위대한 새로운 조국을 만들자는 역사적 사업입니다.